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안녕하세요. 박한성 목사입니다. 칠월 한 주간도 살아내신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주말이 하나님과 만나고 소망의 하나님과 교제하고 또한 하나님을 기쁨으로 예배하는 복된 시간들 되기를 원합니다. 올 한 해 우리는 코로나와 함께 시작을 했죠. 코로나는 우리의 평범했던 일상을 완전히 다 뒤바꿔 버린 것 같습니다. 삼식, 밥돌밥, 마스크, 유튜브, 거리두기, 이러한 것들이 우리 일상에서 너무 중요한 단어들이 되어버렸죠. 우리가 전문가들로부터 듣게 된 결정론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코로나 이전으로 돌아갈 수 없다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코로나로 인해서 명암이 엇갈리고 또한 미래가 뒤바뀐 경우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코로나 빅뱅 뒤바뀐 미래라고 하는 책에 보니까요, 사냥의 시간이라고 하는 영화는 백억이나 들인 대작인데도 불구하고 영화관에서 제대로 상영되지 못하고 넷플릭스로 바로 이렇게 상영되는 그런 아픔을 겪었더라고요. 반면에 부부의 세계라고 하는 드라마는 코로나 때문에 이 차, 삼 차 가지 못하는 사람들이 집안에서 이렇게 티비를 시청함으로 말미암아 시청률 대박을 터뜨렸다고 하네요. 그렇습니다. 사람들이 하는 일은 이처럼 환경에 의해 결정이 되어지는 것 같습니다. 환경이라고 하는 이 울타리를 넘어서지 못하는 안타까운 인간의 한계를 우리는 너무나도 뼈저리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코로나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기회를 주었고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한번 점검하게 하는 그러한 기회도 제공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그리고 스올에 내 자리를 펼칠지라도, 그리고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거할지라도 라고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하늘과 스올이 어찌 같을 수 있습니까? 하늘은 가장 좋은 곳을 지칭하는 말이고 스올은 가장 좋지 않은 곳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는 소망의 땅이고 하나는 절망과 낭망의 땅인 것이지요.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칠지라도 거기 계십니다. 내가 어디에 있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이 너무 중요하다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는 것이지요. 빛이 시작되는 지점과 빛이 끝나는 지점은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모든 죄과를 던지셨도다라고 하는 그러한 주님의 말씀처럼 가장 먼 거리를 말합니다. 시간적으로 공간적으로 말이죠. 그러나 다윗은 무엇라 고백하고 있습니까? 그 모든 시간 속에서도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거하는 나의 모습까지도 거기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내가 동쪽에 있든지 서쪽에 있든지 내가 어떠한 시간과 공간에 있든지 여전히 나와 함께하고 계신다라는 것이지요. 그 하나님이 나를 아십니다. 나를 완벽하게 아시는 그 하나님이 오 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네요. 나의 앞뒤를 두루 감싸주시고 나에게 손을 얹어 안수하여 주십니다. 사방의 대적들에 둘러싸인 나를 안아주시는 하나님, 그리고 나를 포근히 안아주시며 머리에 손을 얹어주시는 그 하나님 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우리가 절망과 낭망의 골짜기로 지난다 할지라도 거기에 함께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빛이 시작되는 그 지점에 있든지 아니면 빛이 사그러지는 그 지점에 있든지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과 함께 주말에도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과 교제 나누는 복된 기쁨의 사람들, 또한 믿음의 사람들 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어서 우리의 모든 환경을 초월하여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그 하나님 안아주시고 안수하여 주시고 함께해 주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나아가는 우리 꿈의 공동체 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